저는 인던세 잠재력 만 구천 달입니다. 시작 전에 입구 옆에 키스크는 꼭 박아주세요. 균열의 헌신체 스킬 순서는 강하, 꼬리치기, 물어뜯기, 강타 순입니다. 강하, 강타 스킬 후 오십 미터 빠지면 끝. 꼬리치기, 엉덩이 안 보이면 끝. 물어뜯기, 그냥 말뚝 딜. 강타, 옆이나 뒤에서 딜. 강타 후 강화 준비. 이 순서대로 무한 반복입니다. 강하, 꼬리치기, 물어뜯기, 강타, 강하, 꼬리치기, 물어뜯기, 강타, 강하, 꼬리치기, 물어뜯기, 강타, 강타 후 강화 준비. 이 순서대로 무한 반복입니다. 종료 멘트가 나오고 파티 탈퇴하면 여유 있습니다. 균열 헌신체 보상이 제일 혜자이기 때문에 이 등급까지 나오신다면 균열을 추천해드립니다. 조심해야 할 팁이 있다면 초반에 어글자가 계속 돌아가거나 중간에 어글자가 죽을 경우 머리가 안 돌아가도 스킬 억까를 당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. 그럼 분노, 석화는 그만 가고 균열에서 스티그마 파편 먹어서 팔아제끼자고요.